예비맘 여러분, 뱀띠 아기를 기다리며 특별한 만삭토퍼를 준비해보세요. 태교여행, 만삭 촬영, 베이비샤워 등 소중한 순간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원하는 태명으로 맞춤 제작이 가능하고 앙증맞은 디자인 덕분에 사진 촬영 시 포인트로 딱이랍니다. 뱀띠 아가를 위한 맞춤 디자인으로 태교여행과 만삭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만삭토퍼를 선택하세요. 실제 구매자분들 후기를 보면 만삭 촬영 소품으로 급하게 주문했는데 배송도 빠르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원하는 태명으로 제작해주셔서 더욱 특별하고 사진 찍을 때 포인트가 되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주변 예비맘들에게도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예쁜 사진 많이 남겼어요. 태교여행 때 사용하려고 주문했는데 너무 귀여워요. 뱀띠 아가라서 뱀 모양 토퍼 찾고 있었는데 이렇게 예쁜 디자인은 처음 봐요. 사진 찍을 때마다 너무 만족스럽고 아가 태어나서도 기념으로 간직하려고요. 꼼꼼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칭찬해주셨답니다. 태교여행 필수템, 뱀띠 아기를 위한 만삭토퍼 태명 촬영 소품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